12월 27일은 브라질에 휴대전화가 도입된 지 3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30년 전 브라질에서는 통신 분야에서 가장 혁신적인 변화 중 하나인 휴대전화를 위해 처음 700개의 장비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1990년 12월 30일 히대전자노레에서첫 번째 호출은 이 기술 전화가 유발한 무한한 상호 연결에 대한 선구자적인 역할에 불과했습니다. 세상은 다시는 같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날 브라질에는 사람보다 휴대폰이 더 많습니다. 한국의 경우는 이미 이 과정을 겪은 바 있죠. 장비의 이점과 손실은 브라질 통신사의 다양한 차량에 대한 보고 대상입니다. 전화를 거는 것은 단지 기본 사항이 되었습니다. 장비는 알제시아 브라질의 보고서에서 볼수 있듯이. 브라질인이 인터넷에 접속하는 주요 방법입니다 2019년까지 브라질인 네명중세 명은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었고 작은 화면이 대부분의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59% 이상의 사람들이 네트워크 접속은 전화로만 이루어졌습니다. 정보와 엔터테인먼트 도구일 뿐만 아니라 휴대폰은 응용 프로그램 포함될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as pessoas que estão à volta dela e até ela mesma, porque é, vai desviar totalmente a atenção da, sala, da, da, da aula do professor. O uso da internet em vários celulares faz com que o aluno possa estar em outros pensamentos além da sala de aula. 그러나 휴대전화 사항은 교통체증의 위험이 되고 자세 문제를 일으키고 수면의 질을 바꾸고 다른 청중에게 의존심을 유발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학교 환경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수업도 너무 자주 방해받기도 합니다 휴대전화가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 이름도 있습니다 바로 너모포비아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도 이미 이 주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가족은 식사를 할때 휴대폰을 따로 보관해야 합니다. 휴대전화는 중요하지만 좋은 눈과 눈을 마주하며 나누는 대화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휴대폰을 더 자주 대하지 않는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